성실이는 의욕을 불태우며 형들의 경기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떨려요? 많이 움직이면 되겠죠?
얼마나 떨려요?
성실이가 승부욕이 좀 강해서 <laughs> 긴장을 한 것 같아요.
이젠 성실이의 차례입니다. 긴장된 상황 속
레디.
저때 제일 떨리잖아요.
와. 예, 저 성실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막상 막하.
성실이.
저 누가 앞서는지.
꼬리 누가 먼저 있죠?
성실이 1등 한 것 같은데? <laughs> 6살이 7살을 제치고 1등을 한 것 같아요.
소고기 기운 뿜뿜.
대단하네요.
당당히 1위를 차지한 성실이.
이야.
누나 성은이 역시 달리기 1등.
와.
다음은 훌라후프 경기입니다.
아니, 훌라후프.
와.
아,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 있죠?
와.
와.
와, 진짜 운동에 진심입니다, 성실이.
옆 친구가 훌라후프를 놓치며 성실이는 이번에도 1위를 차지합니다.
자, 세 개, 세 개. 남자친구 세 개. 세 개, 세 개.
와.
이어지는 성실이의 우승 세리머니.
저렇게 진지하다고요?
와.
성실이의 훌라후프 쇼에 선배 누나들도 찬사를 보냅니다. 그런 성실이의 모습이 너무나도 대견한 아빠. 아이들이 운동에 탁월한 재능을 보일 수 있었던 비결은 매일 자연과 어우러져 춤추고 뛰었기 때문.
저런 환경이라면 아이들이 운동을 잘할 수밖에 없겠어요.
운동회 분위기는 무르익고 엄마 사라 씨도 아이들의 재롱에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운동회 꽃 이어달리기. 엄마의 응원 속 바통을 이어받은 성실이가 있는 힘껏 치고 나갑니다.
야.
빨라, 빨라, 빨라. 아유.
하지만 아쉽게 1위와 격차를 좁히지 못한 성실이. 이내 눈물을 터뜨리고 맙니다.
성실이가 속상한가 봐요.
네, 이기고 싶었는데 <laughs> 맘대로 안 되는.
성실이의 눈물이 익숙한 가족. 운동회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
몇 번째 오시는 거예요?
운동회로요.
운동회로 16번째인 것 같은데요.
우와.
네. 저희 큰애가 5살 때부터 왔으니까요. 지금 21살이니까 해마다 왔으니까. 그래서 아직 여기 송화초등학교 운동회를 11번 정도 더 와야
오.
11번 더 해야 된대요.
된다는
한참 남았습니다.
야.
기네스북에 오를 것 같은데요.
아, 그러겠네.
예.
그렇죠.